지난 팔월에 있었던 이천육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당시 미스 서울 진이었던 이하늬 씨는 대회가 진행되던 중 가장 주목받았던 인물입니다. 대회 당일 미스코리아 진이라는 최고의 영예를 차지하고 우리나라 대표 미인으로 무대의 피날레를 장식한 이하늬 씨. 이제 그녀는 가장 한국적인 아름다움으로 세계 무대에 나아가려 합니다. 어머니와 언니에 이어 같은 대학원에서 가야금을 전공하고 있는 하니 씨. 오랜만에 세 모녀가 이랑이라는 이름으로 가야금 삼중주를 선보입니다.
어, 엄마 가니까 느낌 나는데. 어, 엄마 표정 봤어? 언니 봤어? <laughs> 저희 이랑은요 다 별명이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먼저 그 별명이 생겼는데 둥그리. 아, 어머니 보면은 하나 어디 몸 전체를 봐도 각진 데가 없어요. 다 둥글둥글 하시고 성격도 진짜 둥글둥글 하시고. 저희 언니는 사실 이런 말 나가면 미스인 우리 언니한테 좀 지장이 있을 수도 있지만 까칠이에요. 그게 뭐 성격이 뭐 못됐고 이런 게 아니고 언니가 팀의 리더니까 저랑 어머니는 되게 편안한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서 뭐 조금 아이 진짜 너 왜 그래 뭐 아휴 아, 그 괜찮아 뭐 이런 스타일인데 걱정 없이 사는 스타일. 근데 언니는 이 두 사람을 이렇게 같이 팀을 이끌어 가려면 제가 까칠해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저는 예쁜이라고 불러달라고 했으나 그렇게 결코 불러줄 수 없다는 팀원들의 열화 같은 성화를 입어서 <laughs> 길쭉이? 엄마 난 뭐야? 예쁜이야? 예쁜이래요. <laughs> 어, 어지러워. <laughs> 어지러워.
국악계 스타인 문재숙 선생과 두 딸 슬기와 하니, 가야금으로 하나 된 세 모녀가 지금 행복을 연주합니다.
이거는 뭐냐면요, 저희 <laughs> 신주단지 같이. 이거는 제 왕관인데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제가 본선 대회 때 십육 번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십육 번 뭐 오십이 번 뭐 두구두구두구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십육 번 뭐 이하늬 막 이럴, 이럴 때
이천육 미스코리아 진 참가번호 십육 번 서울진 이하늬.
네, 자동으로 이천육 미스코리아 천은 참가번호 오십이 번 미스 인천진 박샤론 양입니다.
올해로 오십 주년을 맞이했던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때문에 누가 입상할 것인가에 대해 그 어느 때보다 관심이 집중됐던 대회였습니다. 모두의 관심 속에 미스코리아 진으로 뽑힌 이하늬 씨.
코리아 진은 서울진 이하늬 양께 돌아갔고 자동으로 이천육 미스코리아 천은 인천진 박샤론 양께 돌아갔습니다.
좀 진 같아요 이제. <laughs> 아름다운 밤이에요. 아니지, 아름다운 낮입니다. <laughs> 이게 자꾸 흘러내리는 거예요. 잘못 이게 머리가 그때는 또 막 딱딱하게 막 어디, 어딘가에 꽂아야 되는데 언니 못 찾고 생방송이고 당황하고 막 이러니까 막 아무데나 막 <laughs> 그 사람들 막, 어, 뭐 이렇게 씌워주는 줄 알지만 우린 막 어, 왜 안 나가지? 어, 왜 흘러나가지? 잘 써야 돼 이거를. 그리고 이거를 진 왕관이 이렇게 이렇게 됐다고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코믹해. 이거보다 코믹한 게 어디 있을까? 이거를 항상 항상 우아하게. 안녕하세요.
미스코리아에 대한 정형화된 이미지를 바꿔보기 위해 도전했던 하니 씨. 그러나 높은 편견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기사가 인터넷에 이렇게 뜨는 거예요. 뭐 이성업 이차장 딸, 문희상 조카, 뭐 미스 서울 진퇴, 점점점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근데 그게 되게 리플도 좋지 않게 달렸을 뿐만 아니라 그거 자체가, 그 기사 자체가 너무 저를 상처를 줬어요.
그때 하니 씨의 상처를 아물게 해주었던 건 언제나 든든하게 버팀목이 돼준 가족들과 어릴 적부터 함께 해온 가야금이었습니다.
이거는 정말
가족과 음악으로 그 힘든 시간을 이겨낸 그녀는 이제 다시 웃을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은 없어. 이 말이 내가 이제 너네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거든.
음, 음.
근데 이 말을 제목으로까지 쓸 생각은 없었는데 그래서 제목을 이렇게 잡은 거야.
결혼 시킬 거야?
누구?
시집 보낼 거야?
<laughs> 안 보낼지도 몰라.
그럴 거야? 아.
아빠가 못 보낸대.
미스코리아로 유명세를 톡톡히 치렀던 하니 씨. 그러나 그녀가 미스코리아가 됐다고 그녀의 생활이 크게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몸 만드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미스코리아라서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제 몸을 사랑하고 제가 어떤 일들을 할 때 몸이 건강해야 일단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 가장 아름다울 시기인 이십 대 때 가장 아름답게 만들고 싶은 게 또 제 마음이고.
얼마 전부터 연기를 배우기 시작한 하니 씨. 의자 위에 가상의 인물을 두고 연기합니다. 뮤지컬도 좋고 노래도 좋습니다. 그녀는 스스로가 발견한 한국의 아름다움을 알리기 위해 장르는 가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나가. 나가! 말 안 들려? 나가라고. 나가!
생각처럼 연기에 몰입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너무 들어봤더니. 사귀는 사기 사기. 나가.
다시 연기에 집중합니다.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여기 설거지 이거 기억나? 일찍 왔네?
한국적인 것을 가장 쉽고 친근하게 표현하고 싶은 욕심 많은 하니 씨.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예요.
앞으로 그녀에게 주어질 그 어떤 기회도 놓치지 않기 위해 배우고 또 준비합니다.
네? 아, 그게 뭐냐면요.
금강산도 식후경, 미스코리아에게도 예외는 아닌가 봅니다. 바쁜 일상 속 때늦은 점심을 하는 하니 씨. 입맛도 토종입니다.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할머니랑 같이 자라가지고 막 옛날에도 도시락은 애들 막 되게 화려하잖아요. 막 이를테면 햄, 뭐 계란, 뭐, 뭐, 뭐 많았어. 나는 항상 무장아찌, 김치, 된장. 그러다 나는 살짝 옆으로 밀리잖아. 꿋꿋이 나는 들이댔지. <laughs> 근데 되게 좋아해요. 이런 음식을 먹어야 밥 먹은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잠깐 뭐 베이글 뭐, 뭐 샌드위치 이런 거 먹으면 어디까지나 간식이야. 그래서 항상 그 피해의식이 있는 거야. 나는 못 먹었어. <laughs> 나는 굶었어. <laughs> 배는 부른데. 그래서 꼭 밥을 먹어야 돼. 바빠도 밥은 잘 먹어야 돼.
같은 시간 이번 가족음악회를 구상한 어머니 문재숙 교수는 학기 말이라 학생들 심사로 분주합니다.
정해서 잘 들어와라. 응, 정해졌어, 니네끼리? 응. 자, 그러면 박희 선생님. 네. 누가 첫, 첫 스타트가 누구야? 응.
하니 씨의 국악사랑에 많은 영향을 주었던 어머니. 어머니는 올해 삼월 가야금 인간문화재 이십삼 호로 지정됐습니다. 가야금을 향해 외길 인생을 걸어온 어머니, 학생들에게 늘 따뜻한 조언을 아끼지 않는 자상한 스승입니다.
다음에 시험 볼 때는 좀 더 성숙된 성음, 성음을 얻어가지고 시험을 봐라. 그러니까 네 나름대로 어, 입시 때보다 그러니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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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발전한 모습을 보여줘서 고맙다. 그래서 네가 꾸준하게 나름대로 꾸준하게 그 이게 그 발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어, 오히려 고마운 생각이 들어.
각자 활동으로 바쁘지만 연주회 연습은 빼먹을 수 없습니다.
십팔 마디, 십구 마디.
보통 여자 셋이 모이면 그릇이 깨진다고 하죠. 그런데 하니 씨 집에선 여자 셋이 모이면 행복한 웃음과 아름다운 가야금 선율이 흘러나옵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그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밤에 열두 시에 뭐 모이자 그러면 또 열두 시, 새벽 뭐 여덟 시, 뭐 일곱 시 이럴 때도 하고. 적어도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안에서 서로 사랑만 해도 시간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서로가 행복을 만들어가는, 만들자 하는 데에는 의기가 투합한 사람들이죠.
One, two, one, two, three, four.
팀 이랑의 까칠한 리더 언니 슬기 씨. 정확하고 철저한 그녀는 하니의 학교 선배이자 선의의 경쟁자입니다. KBS 국악관현악단 단원으로 활동 중인 슬기 씨. 그녀는 지난 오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가야금 크로스오버 앨범을 발표하며 차세대 가야금 연주자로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가야금을 뜯으며 놀았다던 슬기 씨. 그녀는 자신이 너무나 사랑하는 국악을 더 많은 젊은이들에게 들려주고 싶습니다.
씨디에 이제 사인해 달라고 오신 분들께 늘 적어드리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러니까 소통하는 음악을 꿈꾸며 거든요. 그러니까 가야금으로 정말 새로운 음악과 접목해서 내 또래 정말 이십 대의 그런 젊은 사람들에게도 공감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아주 보편적인 음악 어법을 가야금으로 연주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많이 있었어요.
오랜만에 함께 외출을 하는 세 모녀. 역시나 그들이 함께하는 공간엔 가야금 선율이 채워집니다. 자신보다 더 큰 가야금을 힘겹게 들고 도착한 곳은 녹음실. 가족음악회 때 연주될 곡들을 녹음합니다. 음악회가 끝난 후에도 세 모녀가 함께한 이 행복한 순간을 오래 간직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랑이 준비한 이 앨범에는 전통 가야금 병창에서부터 클래식, 재즈, 크리스마스 캐럴 등 다양한 장르의 곡들이 연주됩니다. 열 시간이나 계속된 가야금 연주. 연주하는 순간순간 모든 열정을 쏟아부었던 세 모녀는 기진맥진 녹초가 됩니다.
진 빠지네 진짜. 아이고 기름짜네 기름짜.
진짜.
힘들려나?
어깨 안마기가 필요해.
아이고야 진짜 내가 이십 대 노래니까 이게 진짜. 아.
장시간 연주에 지칠만도 한데 연주가 잘 됐는지 꼼꼼하게 확인까지 합니다. 이런 에너지 또한 행복에서 나오는 게 아닐까요?
우리가 그 행복이라는 것은 누가 막 탁 갖다 주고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꾸준히 만들어가는 것이 행복이다. 이제 그래서 어 이랑 그러니까 우리 그 팀, 팀들이 행복을 만들어가는 가는데 그 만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콘서트 또 이런 음반 작업이라는 것이죠. 아, 그게 걱정이야.
진짜 오랜만에 엄마.
그러나 솔직히 이십 대인 딸들과 함께 녹음 작업을 하려니 체력이 딸리는 어머니입니다.
아, 야, 한이가 한 게 진짜 하는 거 같고 넌 장난치냐? <laughs>
엄마 맨날 내가 열심히 해도 그렇게 말하더라?
장난해?
아, 그래. 아니, 그래. 교육적으로 안 좋았어.
그러니까 동기부여를 해줘야지.
어, 칭찬, 어, 너 많이 늘었다. <laughs> 됐니? 아, 고기야 바로. 아니야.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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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여기 아프지?
어, 아파. 아유, 너무 아파.
여기 여기.
아유, 야, 그만.
<laughs> 이걸 노린 거거든. 엄마 여기 어때 여기?
잘하고.
참아. 참아 참아.
자매와 같은 세 모녀의 작업은 언제나 즐겁고 행복합니다.
아니, 내 말이 그, 거짓말이야.
팀 이랑의 막내 한희 씨, 빠듯한 일정에도 틈틈이 학교를 찾습니다. 가야금 연주의 스승이고 선배인 어머니와 언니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연습을 게을리할 수 없습니다. 현을 뜯는 손가락에서 그녀의 옹골찬 국악 사랑이 흘러나옵니다.
밥 먹었냐?
음악회 준비다, 음반 녹음이다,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던 한희 씨가 오랜만에 같은 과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어, 나 어, 내가 신호등 등이고 빨간색 파란색이야. 야, 어디 노란색 없나 노란색? 그게 근데 우리 같이 조망한 사람은 맨날 못 가잖아. 요새 진짜 아니 왜냐면 더 연주회랑 음반이랑 같이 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음반도 나오는 거야?
처음 한이가 미스코리아 대회에 나간다고 했을 때 친구들은 의외였다고 합니다.
당일날
친구들 사이에선 털털하고 개구쟁이인 한이었기 때문입니다.
완전 죽음의 일주일을 보냈어.
너무 개구장이어서요. 막 저희끼리 막 장난치면은 얘가 굉장히 장난꾸러기거든요. 그래서 막 연습실에서 연습하고 있으면 막 신발을 다른 데 가져가서 숨기는 거예요. 막 신발도 숨기고. 아무튼 되게 장난꾸러기예요. 장난꾸러기고.
그냥 한이를 그냥 겉모습만 보기에는 무진장 털털하니까 뭐 가야금도 털털하게 하겠지. 하지만 어, 연습하는 걸 보면요, 굉장히 집중력도 좋고, 어, 요번에 한이가 미스코리아 준비하면서 굉장히 바빴을 텐데도 아침에 항상 가면 저보다도 먼저 와서 그 암울한 냄새나는 연습실에 구석에 앉아서 방석을 부둥켜 안고 계속 연습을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참 한이가 부지런하구나. 참 그 열정, 그 집념이 참 대단해 보였어요.
숙이지 마라. 중, 에이, 셋. 앞으로 놓고 수평 유지하고.
국악과 전통문화에 대한 애착, 그것이 바로 미스코리아 진 이하늬를 탄생시켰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국악을 듣고 자랐던 하니 씨. 미스코리아가 된 후 새삼 더 많은 한국적인 것들에 눈을 떴습니다.
제 꿈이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이하늬를 보면 가장 한국적인 사람, 그러면서 동시에 가장 세계적인 사람. 근데 그러려면 먼저 가장 한국적인 사람이 되어야 되니까.
그녀는 추는 춤사위 하나하나에도 한국적인 멋이 묻어나게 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미스코리아는 이제 새로운 타이틀이죠. 스물셋인 저한테는 새롭게 어떤 한 단계 도약하는 이하늬 가야금 연주자, 그리고 한국 음악을 하는 한국 문화를 세계에 또 알릴 만한 사람으로서 좋은 기회고 선물이죠. 아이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미스코리아로서의 일 년간을 충실하게 한국의 미를 알리고 싶습니다. 한국 무용이 끝나고 하니 씨가 간 곳은 중국어 학원.
Okay, uh, honey, may I call you honey?
이어서 영어 학원까지 세계 무대를 딛기 위해 언어 공부는 필수.
Okay, can you repeat after me?
Can I see your office from here?
One more time.
Can I see your office from here?
Okay, let's jump on to the next part. Let's take a look at uh, focus.
그런 것 같아요. 저한테 되게 책임감이 더 부여된 것 같아요. 그냥 보통 사람, 그냥 보통 국악인으로서, 젊은 국악인으로서 한국을 세계에 알려야지 이렇게 생각했던 그것보다도 지금은 이제 한국을 진짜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보면 공인된 사람으로서 한국을 어떻게 하면 세계에 더 알릴 수 있고 아름답게 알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 고민을 항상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와중에 준비해야 될 것들이 뭘까? 가장 기초가 되는 건 언어겠구나라고 생각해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두 개 보냈어.
조심스레 세 모녀의 연습장으로 들어온 아버지. 거의 매일 퇴근이 늦는 아버지에게 이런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이렇게 은근슬쩍 세 모녀의 행복 만들기에 동참하고 싶은 모양입니다. 이랑팀의 든든한 후원자 아버지. 아름다운 세 여인이 바치는 가야금 연주에 아버지는 흐뭇해하십니다.
박슈! 한 명의 관객을 위하여. 아빠 듣기에 어땠어요?
수고했어요.
<laughs> 건빨!
컴백.
연습 한 번 하고 건배. <laughs> 엄마, 아빠도. 아빠 우리 연주 어땠어요?
좀 더 연습해.
<laughs> 우리 아빠가 짜. 우리 아빠 평론가도 이렇게 짠 평론가가 없어. 별로 마음에 들었던 연주가 별로 없어. 그래서 <laughs> 이번엔 연습 좀 빡세게 해봐. 아빠 귀를 흐뭇하게 하려고.
진짜 좀 빡세게 해봐.
<laughs> 힘들어 이게.
아빠 오늘따라 멋있다.
괜찮아?
응.
아빠는 늘 멋있어.
<laughs> 어, 근데 저는 이제 사실 그 집사람이고 뭐 딸아이들이 그 연주한다고 해서 풀로 본 일은 별로 없습니다. 혹시 실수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 바깥에서 서성대다가 끝나고 이러는데 이 연습할 때는 이게 푸근하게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저희 아버지가요 되게 마음이 여리세요.
음, 내가 음.
그래서 서, 맨날 서부 영화 보시고 맨날 막 팡팡 쏘는 것만 보시는 거예요. 그 아버지 왜 그러실까 했는데 어떤 장면에서 드라마에서 슬픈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시더니 벽에 딱 하시더니 아빠는 저런 거 슬퍼서 못 본다. <laughs> 그러니까 그게 감성이 보통 그 감성이 아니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음악하시는, 음악하는 우리보다 어쩌면 더 이렇게 막 감성이 예민하시고 우리가 연주할 때 그냥 우리는 서로 연주하면 아, 뒤에서 걱정하면서 다 볼 거 다 보면서 떨려 하는데 아버지는 아예 그거 광경을 못 보시는 거예요. 아예. 되게 되게 좀 아이러니하죠. 아버님 또 경찰도 오래 하시고 공무원 생활을 오래 하셔서 되게 이렇게 아 남자다우시고 막 아 막 이러실 것 같은데 전혀 전 되게 마음이 여리시고 참고로 초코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세요. <laughs> 이랑의 전사들이여 화이팅!
자, 열심히 하세요.
위하여!
언제 딸들이 이렇게 커버린 걸까요?
이게 뭐.
어머니는 당당한 연주가로 한 무대에 서게 된 두 딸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아, 사랑하고 사랑하는 이랑의 전사들아, 아, 슬기 한이야. 엄마는 평생에 이렇다 할 보석을 안 샀어. 왜냐하면 슬기하고 한이가 엄마의 최고의 보석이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 가족이란 이유 때문에 만든 그, 그 가족 앙상블이지만 음악으로 정말 음악만 가지고 우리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를 바라거든. 그 바쁜 가운데도 열심히 연습해 보려는 그 마음들이 너무 소중하고 좋았어. 음악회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많은 대화를 할 수 있어서 그 점도 좋았고, 그러나 무엇보다도 음악 자체만으로도 우리가 먼저 감동받고 또 듣는 모든 이에게 감동적인 음악회가 되기를 정말 엄마는 기원한다. 우리 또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준비하자. 사랑해.
이번 연주회를 통해 어머니가 두 딸들에게 남기는 숙제는 행복하라는 것, 그것뿐입니다.
그러게요. 나는 진짜.
운동할 시간도 없는데 잘 됐어.
응. <laughs> 정말 하나님께서는
<laughs>
서로 바쁜 스케줄 때문에 모이는
별일을 다 해서 이렇게 운동을 다 시켜주시나.
음, 참 감사해.
것조차도 쉽지 않았던 세 모녀였습니다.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그러나 함께 연주회를 준비하는 것이 행복을 만들어가는 작업이기에 모두들 기쁘게 참여했습니다.
그래.
좀 그렇고 대복장은 너무
맞아.
음, 딱 좋지.
응, 응, 응. 응. 차라리 우리가
무대 위에서 음향과 의상 등을 꼼꼼히 체크하고 성공적인 음악회를 위해 각오를 다지는 세 모녀.
그러니까 이 언니 알아보고 하자 이랬으니까 이게 안 됐으니까 다. 그러면 이게 너무
내가 나한테 물어봤을 때 그쵸, 최선을 다했는가? 그거에 대한 내 스스로가 나로서는 정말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했다. 이런 말을 내가 나한테 할 수 있을 때까지 하면 되는 것 같아. 어? 자, 우리가 주어진 환경 속에서 어렵게 힘들지만 최선을 다.
자, 오징해수 아까 오징해수. 아, <laughs> 자, 이, 디.
이 무대에서 미스코리아도 인간문화재도 아닌 자신들을 잊은 한 가족으로서 세 모녀가 뭉쳤습니다.
이렇게 하자.
조그마한 이익도 없습니다.
둘, 이랑.
그저 한 가족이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십이월, 성큼 추워진 날씨만큼 가족의 따뜻한 마음이 그리운 계절입니다.
딱길 딱딱
가야금 선율을 타고 세 모녀의 행복 바이러스가 이웃들에게 퍼지길 바랍니다.
일소 백만 교태 월태화용을 자랑 마라. 처음에는 어? 행복을 만든다고? 행복은 행복하니까 행복한 거지라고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아요. 행복하기 위해서는 진짜 아픈 거, 서로 이렇게 부딪히는 거, 사람이면 누구나 아픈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서로 진짜 감쌀 수 있는, 있다면 그 안에 행복은 자라나는 것 같고, 우리 진짜 열심히 행복하자. 이런, 이런 말 자주 하거든요. 어머니랑도. 우리 열심히 행복하는 거야, 오늘도. 그러니까 정말로 으쌰으쌰 우린 행복하자. 이렇게 행복을 진짜 만들어내고 우리 안에 그 행복이 가득하고, 그리고 그 행복을 또 다른 사람들한테 나눌 수 있는 가족이 되는 거.
피플 세상 속으로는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방송됩니다.